어떻게 안 되니? 애쉬가 저렇게 앞에서 나대는데.
아, 나 죽었다. 케어 가능?
나노 가능.
야, 이거 날라갔어. 뭐야 저거. 야, 메르시 어떻게 안 되니? 야, 메르시 앞까지 왔는데? 아, 나 죽었다 이러면. 아.
볼 재웠어. 이리 와봐. 볼 잡자 이거. 하나 둘 셋. 알갈.
해보자.
야, 홀딩을 하고 있는데 나 우리 우리 아나 케어야 돼가지고.
애쉬 무는 중. 아, 나 메르시. 야, 이거 뒷라인.
아니야, 천천히 해야 돼. 윈스턴 천천히, 윈스턴 천천히 해야 돼.
야, 송 하나 던졌어.
야, 뒷라인 다 흔드는 중.
에이, 개새끼야.
야, 일단 애쉬 컷.
알갈.
야, 뒷라인 아나랑 노는 중. 아니, 내가 왜 죽는 거야 도대체.
메르시 메르시 메르시.
없어.
쟤네 애쉬 아직 없어.
송하나 필. 송하나 필따기.
아, 아나 피해, 아나도 피해, 아나도 피해, 아나도 피해.
메르시가 메르시 메르시 필이야.
이긴 거 같은데, 이긴 거 같은데, 이긴 거 같은데, 이긴 거 같은데. 가버렸. 가버렸.
가버려.
가버렸. 어, 저기 살아있어, 살아있어. 컷. 어, 뭐야, 로보킬. 여기 아나 오열할만하다 진짜.
나이스.
어, 있대요. 어? 아나 핵, 아나 핵.
힐 밴 대박일 텐데.
야야야, 나이스 라인, 나이스 라인, 나이스.
재웠어.
그대로 가, 그대로.
뒤에 겐지 자요, 치킨님.
어, 자요?
컷, 컷, 컷. 포인트 라인 포인트. 가자, 앞으로. 부숴, 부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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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우리 배 나이스. 가자.
심은
진짜 너무 호그 진짜 왜 이렇게 아다리가 심하냐 쟤.
자리안에 빠져봐. 골로 빠지면 힐이 안 되겠죠? 겐지 힐 밴인데? 라인이 빠져야 돼. 겐지 힐 밴.
와, 어떻게 이래 진짜로?
재웠어, 재웠어.
부활이 되나? 겐지궁 와요, 겐지궁.
재웠어, 재웠어, 재웠어. 겐지금 재웠어. 오케이. 들어갈 수 있어?
얘네 겐지궁 온다, 겐지궁
나 들어갈 수 있어,
어, 아나 가능,
온다.
들어갈 수 있어.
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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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나 가능, 가능, 아나, 아나 필.
하나하나하나하나.
밀어, 밀어, 밀어. 같이 밀어, 같이 밀어.
흑달배! 야, 겐, 겐지다, 겐지다, 겐지, 겐지, 겐지!
필, 아니, 뭐야.
어, 까비. 거점에, 거점에 인스, 거점에 인스.
헤리슈 얼굴 보여줄 수 있어요?
나이스 철부지.
헤리슈 힐 한번 가네?
위에서
어디 재워놨어?
아이고, 죄송해요.
힐 밴 넣어줄게, 힐 밴 넣어줄게, heal ban, heal ban.
아나, 아나필, 아나필, 아나컷, 아나컷.
브리 보시, 브리?
브리 볼게요, 브리.
위도, 위도.
브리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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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컷.
나이스.
위도 개피, 나이스. 안 할게요.
트레, 트레, 트레 졌어. 하나, 둘, 셋. 나이스.
나이스.
어, 잘 지었다, 이거.
앞에 한번 정리하자. 가자.
이거 앞에 가도 될 것 같은데, 트레이 없어서. 힘들면 궁을 해도 돼요.
이 제품 번지 그.
몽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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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키 필, 몽키 필, 몽키 필,
겐지 밴, 겐지 밴, 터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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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몽키 필. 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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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려, 이거 깔린다,
야, 괜찮아, 더, 너무 무리하네.
너무 가까이 빨리 오래.
깔린다, 깔린다.
누구 재웠어, 누구 재웠어, 정면에.
네, 석양할게, 석양.
힐 밴 가능?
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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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어.
나이스.
뒤 트레 돌았어요?
이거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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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이속 간다, 이속 갔나?
이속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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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해봐.
이속, 이속, 이속.
이속 끼고 앞으로 쭉 밀어, 쭉 밀어, 쭉 밀어, 쭉 밀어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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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는 중. 나이스 다 넣었다.
단어, 단어, 단어.
맥크리 위치 이렇게 확인 불가능, 이거?
맥클 이 층, 맥클 이 층.
트레디, 트레디, 트레디.
하나 필.
하나, 하나부터, 하나부터.
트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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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 졌어, 트레 졌어. 나이스.
오케이. 맥클이 계속 탑에 있어.
확인.
나이스. 앞에서 막자, 이거.
얘네 궁 석양까지.
얘네 맥크리 궁 빠지.
트레 걸어주고, 그러면 이제 나노 위치로 가자, 이거.
아, 줘봐, 나, 줘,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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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거점 이거 먹혀요.
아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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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뿌려, 뿌려, 뿌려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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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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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겐지 보는 중, 겐지 보는 중.
트레 졌어, 트레 졌어.
겐지 확인, 겐지 보는 중.
아니, 몽키 필, 몽키 필.
아, 씨발. 이거 어떻게 지웠노?
나이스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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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트레 졌어, 트레 졌어.
나이스, 오, 나이스.
나이스.
망치 있어, 망치 있어.
아, 망치 조심해요.
망치 있어, 망치 있어, 망치 있어.
겐지 노이, 겐지 노이. 이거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괜찮대, 괜찮은데. 가자, 가자.
막았어, 막았어.
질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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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러줘. 해.
지는 중, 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힐 밴 말칸이 살짝 흘리면서. 나이스, 질러, 질러, 질러. 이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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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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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안 왔자, 안 왔자.
괜찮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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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네. 나이스. 압박 수비하자, 압박 수비하자, 이거.
야, 앞, 네, 앞에서 하자, 앞에서 하자. 얘네 트레다, 트레다.
앞에서 하게, 앞에서 하게.
루시필, 루시필.
비볐다, 비볐다. 이거 포인트
볼게요.
트레 잡았어, 트레 잡았어, 이거 트레 잡았어.
생각해야 돼.
망치는 거 생각해, 말칸님 이거.
하게, 하게. 아, 망치 썼어, 망치 썼어.
망치 없어.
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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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 겐지 조심해, 용검 있어. 라인 하나, 라인 하나, 라인 혼자, 라인 혼자.
라인 한.
아,
나이스, 앞에서.
나 뺄게, 뺄게.
맥크리 필. 힐 밴 빠졌대.
나 방패 이백, 방패 없어.
이거 retake 한번 하자.
나 방패 없어, 방패 없어.
오케이,
이거 방, 방패 채워가자.
방패 없어, 방패 없어, 방패 없어.
오케이, 빼자, 빼자, 빼자. 아. 라인 필, 라인 필.
빨아먹, 빨아먹었어, 빨아먹었어. 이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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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.
얘 앞으로 가자, 앞으로 가자, 앞으로 찔러, 찔러, 찔러. 이속, 이속.
질러, 질러, 질러.
나 맥크리 필.
루시우, 루시우, 루시우.
루슈 원, 루슈 원.
아나, 걔 아나.
아나 살아있는데? 아나 살아있는데? 나이스. 쟤네 궁 빠진 거 망치 하나 빠져. 돌아가지고 힐 밴 봐줄게.
아, 맥크리.
오케이, 오케이.
윈스.
윈스 좀 깊었는데, 윈스 깊었다, 윈스 깊게 뛰었다.
한번 흘려봐, 한번 흘려봐, 한번 흘려봐, 한번 흘려봐, 이거. 다이베!
어, 뭐야, 이거.
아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다이벤, 다이벤.
나 힐 밴, 나 힐 밴, 나 힐 밴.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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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아나 보자, 이거 아나 보자, 아나 보자.
하나, 하나 보는 중.
아나도 컷.
우리, 우리 시즈민 케어, 시즈민 케어.
어, 나이스. 지금 잘 됐다.
나이스 시지미님.
아, 나이스.
쟤네 저렇게 무지성.